안녕하세요. 강남바둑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문제는 이 흑이 백돌들을 잡는 이런 문제인데요. 여기 있는 백 한 점이 정말 목에 가시 같습니다. 일단 흑이 바깥쪽에서 이렇게 밀고 들어오면은 백이 있고요. 이으면은 이렇게 둬서 두 집 내고 살죠. 그렇다고 흑이 이거를 잡으러 가는 거는 백이 이렇게 먹여치는데, 여기 흑이 백 두 점을 따내도 또 먹여치면 마찬가지로 환격입니다. 이 형태가 지금 귀에 있기 때문에 이걸 이제 바둑에서는 귀의 특수성이라고 하거든요. 귀에 있기 때문에 환격이 걸리는 거예요, 지금. 그리고 이쪽에서도 백이 이으면은요, 흑이 받을 때 이렇게 둬서 어떻게 둬도 이거 살아있는 것 같아 보이는 이러한 모양입니다. 그렇다고 이제 흑이 그냥 꽉 있는 거는 백이 아무데나 둬도 이거는 흑이 한 수 쉬었기 때문에 살게 되거든요. 하지만 여기에서 흑에게는 아주 기발한 수법으로, 기발한 아이디어로 이 백돌들을 전부 잡을 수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바둑에서 사석작전, 이 사석작전이라는 게 있는데요. 이거를 사석작전을 잘못 쓰면은 정말 크게 손해보지만 또 제대로만 쓰면은 크게 이득을 보는, 이러한 상황도 있습니다. 자, 일단 흑은 이렇게 두는데요. 그럼 백이 있습니다. 왜? 이 석점도 부담스러운데 넉점이나 되니까 너무 해피하거든요. 근데 여기에서 흑은 이렇게 이어주는 게 아니라 바깥쪽으로 밀고 들어오는 수가 좋은 수인데요. 이 백돌들을 다 잡으러 가는 거죠. 계속해서 백이 먹여치면 흑돌 넉점을 잡을 수는 있지만 이걸 잡을 수는 있어요. 계속해서 그럼 흑이 이거 두 점을, 백 두 점을 따내고요. 또 먹여치더라도 따냅니다. 그럼 백이 얼씨구나 하고 여섯 흑돌들을 다 따낼 때 딱 끊어버리게 되면은 중요한 건 여기서 대책이 없다는 거예요. 6점 따낼 때는 좋았는데 이게 이제 기력이 바둑이 좀 약하신 분들이 되게 어려워하시는데 6개나 잡았는데, 야, 6개 다 잡았는데 내가 못 산다고? 이렇게 생각하기 쉽거든요. 나가는 건 단수 쳐서요. 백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요걸 단수 치고 안쪽에서 집을 만드는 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되거든요. 도저히. 옥집이죠. 그래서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. 그리고 흑이 이제 밀고 들어올 때 백이 있는 거 말고요. 뒤쪽에서 이렇게 먹여치는 것도 있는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와 좀 비슷하긴 한데 이 흑돌들을 보고 받아달라는 거거든요. 물론 지금 받아도 상관이 없는데 다 받아줘도 상관이 없습니다. 백이 단수를 칠 때 요때 안 받으면 되는 거죠.
밀고 들어가고 따낼 때 끊어서 백돌들이 한 집 귀에서 한 집이 안 생기기 때문에 전부 잡히게 되는 이런 문제입니다. 여러분들 어떠신가요? 이번 문제는 아주 오묘한 이런 문제였는데요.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